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 코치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리더 이용규입니다. 소비자의 심리를 꿰뚫어보는 마케팅의 비밀, 캐시버타이징. 오늘의 습관 챌린지 스물아홉 번째, 지갑을 여는 비밀 열 번째, 오길비의 레이아웃 원칙에 대해서 세 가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body copy를 드랍 이니셜로 시작하면 광고 주목률을 평균 십삼 퍼센트 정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둘째, 헤드라인을 시각 자료 아래 두십시오. 시선이 사진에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입니다. 셋째, 아래에 캡션을 넣지 않은 채로 사진을 게재하지 마십시오. 자, 당신이 사용하는 모든 일러스트레이션 아래에 간단한 판매 메시지나 인간적 관심을 끄는 메시지를 넣으십시오. 흔히 광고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광고의 천재 데이비드 오길비는 그 당시 가장 잘 알려진 광고 몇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그가 개발한 간단한 레이아웃을 따라 하기만 하면 눈길을 사로잡는 광고가 되고 연구가 데니얼 스타치의 가장 주목받는 상을 받기도 합니다. 삼분의 이, 삼분의 일 법칙, 즉 오길비라고 하라고 불리는 원칙에 따라 광고의 맨 위 삼분의 이에 큰 사진 한 장을 둡니다. 광고의 나머지 삼분의 일은 사진 바로 아래에 놓이는 헤드라인과 헤드라인 아래의 세일즈 카피로 이루어집니다. 헤드라인은 사람들의 시선을 세일즈 메시지로 끌어들이기 위해 흔히 큰 드랍 캡으로 시작합니다. 회사 로고는 오른쪽 하단 구석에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삼분의 일, 삼분의 이의 변형인 역오길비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광고의 맨 위 삼분의 일이 사진이고 헤드라인이 그 밑에 놓이고 남은 삼분의 이가 세일즈 카피입니다. 전과 마찬가지로 회사의 로고는 오른쪽 하단 구석으로 떨어뜨립니다. 이 두 경우의 헤드라인과 body copy는 실제로 사진에 대한 캡션입니다. 여러분이 다음 사실을 알고 있지 않다면 이 레이아웃이 얼마나 기발한지 그 진가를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연구에 의하면은 사람들이 body copy보다 캡션을 두 배 정도 더 읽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오길비 자신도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body copy를 읽는 사람보다 일러스트레이션 아래에 있는 캡션을 읽는 사람이 더 많다. 따라서 아래에 캡션이 들어있지 않은 일러스트레이션은 절대로 사용하지 마라.
이것은 시간이라는 시험에도 견디고 대기업이 업계의 선두주자가 되도록 도와준 기발한 비결입니다. 그 비결의 효과가 헤드웨이 셔츠를 입은 남자, 즉 데이비드 오길비가 만든 헤드웨이 셔츠 광고인데, 오길비는 이 광고 하나로 헤드웨이 셔츠를 대메이크로 만들었습니다. 롤스로이스에 있었다면 물론 당신과 나에게도 효과가 있겠지요. 그래서 아래에 캡션을 넣지 않은 채로 사진을 게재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사용하는 모든 일러스트레이션 아래에 간단한 판매 메시지나 인간적 관심을 끄는 메시지를 넣으십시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좋은 영상을 촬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